재밌다.
아마 브이로그 중에서 CIX 찍는 사람 너랑 나밖에 없을걸?
아, 평소에 이거 누구라고 하고 다닌다고? 아, 도영이 아니구나?
폴 랩이라서 시세가 비싼 거 아니야?
셔츠를 굉장히 풀어 헤치고 계셔.
셔츠를 팔아 했다고? 어, 동혁아. 나 실성.
아, 손 얼어서 아파.
형 하지 않아?
아, 지금 무슨 여러분, 저 마음이 급해요.
안 나와, 봐. 얼마나 확실해.
아, 안 나, 안 나와, 아니, 나올 거야. <laughs> 패스 버전인 것 같아. 파란색 하나 있다 그랬어.
파란색?
어.
그게 예쁜 거 아니야?
어, 맞아, 맞아.
어야, 잘렸다.
<laughs>
나 이, 이. 아니요, 저 엔시티 키노 앨범.
교보문고 회원이세요, 고객님? 이만 사천 원 결제하겠습니다. 포인트 적립 가능하신 카드는 없고 있으세요?
이거 있어? 응, 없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무슨, 아, 기절할 것 같아. 어머, 결국 다시 집 앞까지 와서 삼. <laughs> 대체 오늘 서울은 왜 간 걸까요? 저 테스트 받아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떨려, 이거 진짜로. 아, 아 진짜 동이 나와야 돼. 나 이거 없단 말이야.
<laughs> 나가, 나가.
아, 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하겠는데.
그니까. 야야.
나 뜬다?
저 역시 어디 계세요?
아, 진짜 너무 떨려. 아,
<laughs> 아, 미친 거 아니야?
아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약간 신고.
<laughs> 야야, 죽지 마, 죽지 마.
아, 너무 몰라. 너가 먼, 먼저, 어, 어.
내가 먼저 봐.
아, 나 진짜, 아, 이걸 바로 있거든?
어, 빠지면 안 돼. 잘, 잘해봐.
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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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먼저 봐. 아, 나, 무슨 색이야?
아, 잠깐, 다시, 다시.
아, 잠깐. 무슨 색이야?
<laughs>
아, 동익이 아니구나? 아, 누군데?
아, 봐봐.
아, 누구, 누군데?
아, 너가 봐야 알지.
아, 나 못 열겠어. 동혁이 아니지?
한번 봐봐.
아니, 누군데? 아. 어? 헨드리다. 아, 동혁이는 아니네. 아니, 그래도
아, 쉽겠다, 약간. 근데 잘생겼다.
잘생겼지?
응.
이번에 완전 레전드 금발 연폭하는 헨드리 나왔어요.
헨드리, 헨드리. <laughs> 왜 웃어?
너 지금 나를 <laughs> 아, 평소에 이거 누구라고 하고 다닌다고?
아, 이거 내 친구라고 하면 아무도 몰라.
네, 유튜브 링크를 뿌려서 예, 일코 탈출을.
안 돼, 나 이 세상에서 가장 일반인이란 말이야.
친구의 포카지.
깜짝 안 나는데. 아, 여기서부터 찍어줘. 이번 앨범 드래곤볼 했다고.
<laughs> 뭐야? 내가 제일 비싼 포카를 맞춰볼게. 제일 비싼 포카는
어디 한번 맞춰보시.
이거. 이거 아니야?
이거 얼마게?
그건 모르겠어. 진짜야? 왜 이렇게 비싸?
혀를 내밀어서 시세가 비싼 거 아니야. 오빠가 혀를 내밀어서 비싼 거야. 혀를 안 내밀어서 저렇게 비싸지 않았을 거야.
기절해. 패스트 해찬이 갖고 싶어요. 패스트 해찬이. 나한테, 나한테 주실 분. 홍대 신, 홍대 신라에서 <laughs> 지금 패스트 버전을 샀고, 친구는 CIX 앨범을 샀어요. 어떤 버전이 더 예뻐, 포카가?
사실 둘 다 똑같은데 나는 이게 더 좋아해.
아, 이거? 그럼 이거, 그럼 이거 먼저 뜯어봐.
이거 먼저.
어.
이거 먼저 해보겠습니다. 집에 이미 두 장을 깐, 깠어가지고. 일단 쓸모도 없는 핀보틀이 있어요.
어, 뭐야?
이것도 선물해줄게.
예쁜데? 어, 진짜?
어.
고마워. 내가 가방에 달고 다닐게.
일단 여기 이렇게 보여요. <laughs> 여기 나왔는데 나 아직 안 봤어.
잠깐만. 어, 일단 잘생겼고, 근데 잘생겼는데, V를 하고 있어.
응. 응. V?
어.
어떡하지? 어떡하지?
V를 하고 있는데, <laughs> 셔츠를 굉장히 풀어 헤치고 계셔.
안 봤어. 셔츠를 홀을 찍었다고?
어. 그 승훈이 나와야 된다 그랬지?
승훈이랑 용이 나오면 좋겠어.
아, 진짜?
어.
짠!
어, 나 이거 없는데? 어. 이거 너무 빨개 이거.
짠!
너무 야하지 않아?
아, 진짜 무슨 소리야!
너무 빨개.
야, 똑똑똑 안 해도 나오네.
아이, 어, 똑똑똑 해야 돼?
어.
이거는 다른 버전인데 얘는 지금 포카 있어?
잠깐만. 아, 이, 있는데. 아, <laughs> 내가 모르는 친구야.
아, 모르는 사람이야?
어.
어떻게 생겼어?
어, 도토리 같이 생겼는데.
도토리? <laughs> 난 뭐 느껴져. <laughs> 느껴져.
어, 저,
이거 혹시 눈썹이 보이니?
어, 어, 그러시겠지?
와! 어, 이거 누구지? 이거 누구지? 이거 누구지? 나 이거 처음 봐. 아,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야, 잘생겼어.
진짜? 나 이거, 이거 내가 봤을 때 승훈이 같아, 승훈이.
잘생겼어, 일단. 잘생겼는데 내가 누군지를 몰라. 야, 너 수문잡이 아니야, 이 정도면?
어? 용이랑 근데 한 번도 그 뽑아본 적이 없어.
어, 진짜?
이건 파란색이어가지고 좀 안정감이 있어. 별로 야하지가 않아가지고.
아, 저기요.
<laughs>
자, 테스트 버전. 아, 어떡해. 이거 진짜 도영이 너무 갖고 싶어. 자, 안 나왔어.
아직 안 나왔어?
똑똑똑. 동혁아. 동혁아. 있겠지? 아, 씨.
손톱이 칼 같네.
<laughs> 아, 여기 그, 여기 열면은 다 있거든, 여기?
아직 엘리베이터 막.
나, 나 안 볼게.
어, 있다. 어, 어.
누구야?
어? 나는 얘를 이번에 다시 보게 되긴 했어.
어. 아, 진짜?
어.
우와! 텐이다! 아, 나 텐 오빠 포카 처음 뽑아봐.
아, 진짜?
어. 아, 이거 잘 나왔다.
어.
귀여운데? 자, 이번 깡? 텐 나왔어요. 그니까, 저 일단은 하나 더 샀거든요? 근데 같은 박스에서 꺼내주셔가지고 중복 나올 것 같, 같은데, 중복 나올 것 같으니까 다시 달라고 못하겠어서 <laughs> 그냥 나왔어요. 우리 마지막 앨범들. 개떨려. 이번엔 나 먼저 갈까?
일단은 그래.
자, 똑똑똑. 동혁아. 아, 손 얼어서 아파. 동혁이가 나와야 돼요. 진짜, 진짜 나와야 돼. 진짜 나와야 돼. 알았지? 동혁아? 알았지? 어? 아, 근데 또 중복일 것 같아. 나 중... 어, 동혁이 나와야 돼. 동혁이 안 나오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아, 동혁이 아니면 안 돼. 동혁이 나와야 돼. 동혁아.
엘리베이터에 누가 타고 있을지.
<laughs>
어.
아, 진짜 어떡해. 아, 일단 너가 먼저 보고 동혁인지 아닌지 알려줘. 중복이야?
어, 아니 중복은 아니야.
아, 중복 아니야?
어, 근데 나 동혁이 머리색이 뭐지?
어.
지금?
여기에서, 아, 근데 네가 못 알아볼 정도는 아닐 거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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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다. 아, 나 진짜. 어, 샤오쥔이다. 아, 야, 진짜 개 잘생겼어, 이번에.
어.
이번에 완전 레전드 찍었잖아.
어, 이, 근데 어.
아, 근데 동혁이 또 안 나와가지고.
또, 또 찍겠네? <laughs> 이번에는 뭐부터 갈까?
<laughs>
이 그냥 똑같이.
아까 빨간색부터 깠지?
어.
아, 그래, 이번에도 빨간색부터 까자. 나는 최애가 안 나왔지만, 너는 나오길 빌게.
어, 나는 어. 오케이.
어?
진짜?
어. 어.
진짜?
근데 중복이야.
아, 아 그래도 괜찮아.
<laughs>
<laughs> 아, 용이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, 앨범 중에. <laughs> 똑똑똑, 용이.
용이야. 똑똑똑. 용이야. <laughs> 야, 야, 비, 야, 용이 이름 부르잖아.
<laughs>
빛이 들어오고 있어.
용, 용이야! 용이야, 너니?
야, 근데 이것도 중복각이야. <laughs> 버리는.
해찬이가 너를 향해 외치고 있어.
야, 해찬이가 지금 비치고 있다고.
해찬이가 널 기다리고 있단다. <laughs> 여기 또 나왔죠?
아, 아, 웃겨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누구야? <laughs> 왜? 어떻게 생겼어?
어.
혹시 또 눈썹이 뭐야? <laughs> 또 앞머리가 나보다 짧아? <laughs> 혹시 그러니? 잠깐만, 내가 봐봐볼게.
아, 중복, 중복이네.
어, 음, 어, 어쩐지 중복이 왜 안 나오나 했어.
중복 파티다, 너. 어쩔 수 없지. <laughs>
괜찮아, 병곤아.
자, 언박싱 끝! 자, 우리 이 포카를 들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<laughs> 나는 안 가지고 나왔다고.
난 다른 것도 있어.
오늘의 포카. <laughs> 오늘의 별로. 어, 저기요. 다 돌아와. <laughs> 다시 돌아와.
파란 포카야.
<laughs> 저기요, 저기요, 저기. 골라봐. 어, 뭘 저는요, 이거랑요, 이거랑요, 이거요. 오늘 뽑은 포토카드.
음, 음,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음, 맛있어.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저희요?
네.
저희 브런치 카페요.
<laughs> 밤에 먹었는데
배가 너무 고파서 제가, 제가 너무 고팠어요.
아, 나도 나도 근데 별로 배 안 찼어. <laughs> 그래서 와, 계단 너무 높은데? 이 차 <laughs> 음식이 나왔어요. 이거는 친구가 사준, 사주는, 어이구, 버터가 녹고 있어. 좋은 친구죠? 여기서는 못 뽑은 해찬이 패스트 버전 셀카. <laughs> 우와. 맛있어. 제 친구가 알재덕친 팬이라서 <laughs> 타로 보러, 타로 보러 가고 있어요.
와, 진짜 게로 하니까 앞뒤가 딱딱 맞아.
<laughs> 진짜 기절할 것 같아.